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미 용서받은 자, 우리는 용서받은 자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큰 주제가 두 개가 있죠. 회개, 용서. 여러분, 회개가 쉽습니까? 용서가 쉽습니까? 회개는 내가 잘못한 경우에 하는 것이고, 용서는 내가 피해를 입고 가해자에 대해서 하는 것이 용서입니다. 해보니까 이 두 가지가 다 어렵습니다. 회개도 어렵고 용서도 어렵고, 우리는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 회개고 용서입니다. 그래서 기도한 대로 우리는 뭐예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없지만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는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이죠. 내 힘이 아니니까. 그래서 우리는 회개의 간증들도 많이 나오는 것이고요. 자기 힘으로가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하기 때문에 용서의 간증들도 많이 듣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15절부터 20절까지는 먼저 범죄한 형제에 대해서 어떤 태도로 대해야 하는가를 교훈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21절부터 35절에 대해서는 그들을 그렇게 신중하게 대하라고 하는 그 모든 조치의 기본 정신이 무엇이냐 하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게 신중하게 범죄한 형제를 대처하라고 얘기하면서 그 근본 정신은 사랑과 용서에 있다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공생애 시절에 랍비들이 가장 율법을 잘 지키고 율법을 지키라고 그렇게 가르쳤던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뭐예요? 피해자가 3번까지 용서하도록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당대에 존경받던 랍비들의 용서에 대한 그런 그 횟수를 3번이라고 얘기할 만큼 용서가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거죠. 오늘 본문의 배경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질문하죠. 형제가 나에게 죄를 범하면 나는 몇 번이나 그를 용서해야 하나요? 그러면서 분명히 베드로는 랍비들이 3번 용서하라고 한 것까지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7번까지 하리까 이렇게 질문합니다. 그러면 베드로의 마음속에 뭐가 있었을까요? 7번이면 충분히 다 잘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얘기, 마음이 들어있었을 것 같아요. 사실 칭찬받을 만한 그런 그 질문이었다고 생각되었습니다. 7번이면 충분하다. 그런데 주님의 대답은 뭐였어요?
응? 주님의 대답은 70번씩 7번이라도 해라. 예. 70번씩 예, 7번까지라도 하라고 얘기합니다. 무한한 포용력을 가지고 용서하라고 가르치시는 거죠. 베드로는 랍비도 3번인데 나 정도는 7번이면 충분하지 않냐라고 생각하고 얘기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이 그 시대만의 이야기는 아니라고 생각되죠. 오늘날 회개도 어렵고 용서도 어렵고 매우 무거운 주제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뭐예요? 회개도 용서도 우리가 매일매일 일상의 삶에서 만나는 문제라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회개하고 용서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저는 요즘 그 뉴스를 보면 정치하는 사람들이 서로서로 고소 고발을 너무너무 남발해서 뭐예요? 너무 많이 뭐예요? 고소를 당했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그 소식을 들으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 하면 지금도 얼마만큼 그런 수용하고 용서해야 하는지, 몇 번이나 얼만큼이나 용서해야 되는지는 우리가 명확하게 답을 찾기가 어렵지 않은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회개와 용서에 관한 간증으로 은혜를 받고 또 도전을 받고 하는 것 같습니다. 법으로 어떻게 용서해라 이렇게 써있지 않습니다. 용서라고 하는 것은 피해자의 뭐예요? 자유에 달려있어요. 피해자에게 맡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세상에서는 피해자가 알아서 하면 돼요. 근데 하나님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용서의 범위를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70번에 7번이면 몇 번이에요? 490번이에요. 이 어려운 주제를 우리가 성경을 따라서 이해하고 우리가 이 말씀을 같이 생각해 보기로 원합니다. 그 당시에도 지금도 용서의 횟수가 중시되고 있습니다. 성경은 의인은 한 명도 없다라고 얘기해요. 선을 행하는 자도 하나도 없다고 얘기합니다. 어느 누구도 그렇게 완전하지 못하다는 거죠. 예수 믿고 구원을 받은 새로운 피조물이 우리 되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어도 우리가 죄로부터 완전히 자유할 수 없다는 거죠. 육체로 있는 동안은 우리가 언제든지 죄를 지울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얘기했냐 하면 자기가 자기 몸을 쳐서 굴복시킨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참 두려운 그 자기의 적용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네. 왜냐하면 사람은 누구에게나 육체의 소욕이 계속해서 올라와요. 근데 22절 예수님이 한 대답, 랍비들의 가르침을 뛰어넘는 7번의 용서를 제안한 베드로를 칭찬하기에 앞서서 유대교의 용서에 대한 고정관념을 파괴합니다. 계산상으로는 490번이지만 불가능한 숫자예요. 우리로서는 도저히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용서에 대한 개념을 정리하면 좀 달라질 수 있어요. 뭐냐 하면 용서한다는 것의 원어의 의미는 보내버린다, 가게 한다 이런 뜻이래요. 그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것은 그와 관련된 일체의 것들을 우리의 기억에서 저편으로 보내버린다는 것이래요. 우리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실 때 어떻게 용서하셨냐면 우리의 죄가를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옮기신다고 하셨어요. 저는 오늘 어제 아침이죠. 어제 말씀을 준비하고 묵상하는 중에 국민일보를 보았습니다. 국민일보의 최기영 기자라고 하는 사람이 쓴 글이에요. 여러분 이 영화를 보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넷플릭스에서 마스크 걸이라는 그런 영화가 있었대요. 넷플릭스를 안 보는 우리는 못 본 <laughs> 영화입니다. 저도 못 봤습니다. 근데 그분이 그 영화를 보고 나서 그 용서에 관한 글을 쓰고 있었어요. 근데 그분이 한 얘기 중에 저는 그 스탠포드대 프레드 러스킨 박사의 용서라는 책을 인용해서 그분이 설명하고 있더라고요. 용서란 나를 상처 입힌 사람의 행위를 그저 참고 견디는 것이 아니라 과거를 자유롭게 흘러가도록 놓아주고 현재를 치유하기 위해 내가 내린 선택이다. 어려운 말인 것 같지만 현재를 그 일로 인해서 현재를 치유하기 위해서 내가 내린 선택이라고 하는 것은 용서는 선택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걸 통해서 치유가 일어날 수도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용서란 이미 일어난 나쁜 일이 비록 나에게 과거는 망쳤을지언정 오늘과 미래는 결코 파괴할 수 없다는 힘찬 자기 선언이다. 내가 그 일로 인해서 나는 어떤 것도 정서적으로나 어떤 면에서도 나는 절대로 손해보지 않겠다는 자기 선언이라고 그 러스킨 박사님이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말이 참 공감되어지고 이 일을 통해서 용서를 통해서 회복을 기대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집니다.
진짜 용서는 잘못한 행동이나 부당한 일을 괜찮다고 덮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눈 감아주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일이 발생했다는 사실을 부인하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뭐냐면 나에게 오는 불편한 그런 분노와 감정들로부터 나를 해방시키는 것이 용서라고, 그런 탈출구를 찾는 것이 용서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걸 인해서 관계를 회복하고 상처받은 정서가 회복되어지는 기회를 갖는 것이 용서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이 용서는 용서받아야 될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용서해야 되는 우리들을 해방시키는 것이 될 것이라는 말씀을 이사야 43장 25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위하여 내 죄를 기억하지 않는다고 이사야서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용서받은 종이 탕감받은 빚의 액수는 얼마라 그래요? 1만 달란트라고 해요. 1만 달란트라는 그 숫자는 표현할 수 있는 가장 큰 수예요. 내가 표현할 수 있는, 왜 애들 뭐 가장 큰 수가 뭐냐 그러면 뭐 100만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 수인 거예요. 그런데 1만 달란트는 일용직 노동자의 20년치 연봉이라고 얘기해요. 20년 동안 하루도 하나도 쓰지 않고 모아야지 간신히 갚을 수 있는 금액이니까 사실은 갚을 수 없는 금액이에요. 이렇게 엄청난 금액을 탕감받았습니다. 이 마음 속에는, 탕감하는 그 임금의 마음 속에는 아주 놀라운 아량이 있었다는 거죠. 영국의 토마스 무어라는 귀족이 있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무고하게 중상모략을 당하고 사형을 당하게 되었대요. 사형 선고를 받는 재판정에서 말을 남겼습니다. 이 사람은 어떤 것을 배경으로 얘기했냐면 그 스데반과 바울의 관계를 빗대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재판장님, 오늘만은 내가 당신을 친구라고 부르게 해주십시오. 친구여, 당신과 나와의 관계는 바울과 스데반의 관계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스데반을 미워해서 돌로 쳐 죽인 사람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바울이 예수님을 믿고 나서 지금은 하나님 나라에서 스데반과 가장 가까운 친구로 손잡고 영원히 살고 있습니다. 당신이 나에게 사형을 언도했지만 당신도 예수님을 믿고 나중에 저 나라에서 나와 함께 손잡고 영원토록 기뻐하고 행복하게 사는 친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말을 듣고 재판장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리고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는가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그 무어경이라는 사람의 대답은 그것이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먼저 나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먼저 용서의 은혜를 받은 자임을 늘 기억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27절에 보면 이 사람이 만달란트를 탕감받기 전에 엎드려 절하면서 기다려달라고 그렇게 간절히 요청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27절에 앞부분에 보면 그 종의 주인이 어떻게 여겼다고요? 불쌍히 여겼다. 불쌍히 여겨서 그의 부채를 탕감하여 주었다. 그 부채가 작아서도 아니고 그 부채가 잘못을 안 한 것도 아니고 뭐예요? 갚아야 될 것이지만 뭐예요? 임금이 불쌍히 여겼다는 거에 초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주신 선물입니다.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고 하는 얘기를 하고 있죠. 에베소 2장 4절 5절에 보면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라고 얘기하면서 2장 8절에서는 우리의 구원이 은혜의 선물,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선물로 용서받고 구원받았습니다. 28절에는 임금님의 큰 은혜를 입은 종이 어떻게 했어요? 자기에게 빚진 동관을 찾아가서 행한 일이 나옵니다. 이 큰 용서를 받은 종은 본인이 받은 용서를 본인이 받는 거에서 그쳐버렸어요. 자기에게 100데나리온을 빚진 동료를 찾아가서 빚을 갚을 것을 요구하고 막 목을 잡고 그랬습니다. 동료가 빚을 갚을 테니 참아달라고 사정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했어요? 그 동료를 감옥에 가두었다라고 30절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기는 뭐예요? 10,000달란트를 용서받았는데 이 사람은 100데나리온을 지금 빚을 지고 있어요. 100데나리온은 얼마냐 하면 하루 품삯이에요. 하루 품삯을 100일이면 얼마예요? 100데나리온. 이 사람은 며칠, 100일 동안 일해서 갚을 수 있는 돈이에요.
10,000 데나리온에 비하면 비교할 수 없는 시 적은 금액입니다. 이 종은 자기가 받은 용서의 아주 적은 부분도 용서하지 못했어요. 우리가 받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이 사람의 모습 속에서 저의 모습도 보았습니다. 내가 받은 억울함, 불이익에 너무 집중하느라고 내가 받은 용서를 자꾸 잊어버리고, 내가 받은 구원을 잊어버리고, 내가 많은 사람들로 받은 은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를 자꾸 까먹어 버리는 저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억울하고 갚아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거죠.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노력으로는 절대로 갚을 수 없는 엄청난 부채를 조건 없이 하나님으로부터 다 탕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탕감받은 은혜 때문에 우리는 형제의 허물을 용서할 수 있어야 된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한량없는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잊어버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제가 예전에도 고백한 적이 있는데 주기도문 맨 마지막 부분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저는 이 부분을 암송할 때마다 저의 과거를 생각합니다. 제가 대학교 4학년 때입니다. 제 진로를 놓고 기도할 때 열심히 기도하고, 우리 기도 끝에 어떻게 합니까? 주기도문으로 마무리하죠. 근데 이 부분에 걸려서 제가 기도를 마칠 수가 없었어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를 20번도 더 무슨 레코드, 고장난 레코드가 돌아가는 것처럼 제 입에서 반복되었습니다. 도저히 주기도문을 마칠 수 없어서 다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제가 용서하지 않고 마음에 가지고 있는 것들을 기억나게 해주시고 또 회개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서 풀어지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나서 제 과거의 모습을 하나님 알려주셨습니다. 모나고 또 까탈스럽고 그래서 내가 옳다라고 하는 것에서 벗어나는 것들에 대해서 용납하지 못하고 마음속에 가지고 있다가 그것을 꼭 갚아줘야 속이 시원했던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회개하고 나서 주기도문을 끝까지 마칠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 이후로 제 감정에 불편한 감정을 남겨두지 않으려고 그럴 때마다 기도하고 해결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랬더니 정말 기억조차 나지 않는 그런 은혜를 받고 그 사람을 다시 볼 때 어렵거나 불편하지 않게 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면 그 100데나리온 빚을 진 사람을 감옥에 가두었다는 그 소식을 들은 임금은 그 종을 다시 불러들이죠. 그리고 그것을 뭐예요? 다 갚을 때까지 옥에 가두게 됩니다. 여러분, 10,000달란트라고 하는 금액은 일을 해서 갚을 수 있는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그 사람은 영원히 감옥에 갇혀 있게 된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여기서 악한 종이라고 하는 비유는 예수님 당시에 율법을 중시했던 바리새인들, 율법주의자들을 지칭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율법대로 살도록 요구하고 율법을 어기는 사람이 있으면 부지런히 정죄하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율법을 범할 때 자기들은 그 율법에 적용시키지 않고 다른 사람들만 자꾸 적용시키는 거죠. 여러분, 율법대로만 우리가 다 살 수 있다면 문제가 없겠죠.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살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율법대로 다 실천하지 못해요. 우리가 그 율법대로 원칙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다 심판하신다면 우리를 포함해서 이 모든 사람들은 다 정죄받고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전적인 긍휼하심으로 인해서 구원받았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모든 마음, 우리의 모든 행위를 다 아십니다. 우리는 입법자도 재판장도 아닙니다. 이미 용서받은 자로서 우리를 은혜로 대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은혜로 대한다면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35절, 주님은 우리가 이미 용서받은 사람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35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여기서 중요한 말씀은, 핵심은 뭐예요? 마음으로부터입니다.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해야 된다. 쉽지 않아요. 말로도 어려운데 마음으로부터 하는 것은 더욱 어렵습니다. 마음을 열어야지만 용서의 행위가 구체적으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용서는 어디서부터 시작되었습니까?
그 첫 단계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한 화목 제물이 되신 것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요한일서 4장 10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마음으로 용서하셨다는 것은 화목 제물로 그 아들을 내어주시는 그 희생으로 우리를 용서하셨다는 것입니다. 너무나 확실해서 이것은 우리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교제의 회복입니다. 교제의 회복이 일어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요한복음 16장 23절입니다. 요한복음 성경 찾아보셔도 됩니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와 성도의 교제가 회복된 것입니다. 아버지와 교제가 회복되어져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응답하셨다는 증거가 기도의 응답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교제의 회복이 응답하는 것으로 나타난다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마음을 열지 않으면 누구와도 교제할 수 없습니다. 마음이 없이 교제하는 사람을 우리는 뭐라 그래요? 그런 사람은 마음에 없이 행동하는 사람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위선자 내지는 뭐예요? 막 상대하기 어려워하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과 친밀한 교제를 했다는 건 뭐예요? 그 사람과 뭐예요? 회복되었다는 거예요. 회복된 관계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회복되어지고 사람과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기 원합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치고자 했던 요점은 뭐예요? 이 35절 말씀이 저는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무섭습니다. 이 말씀은 용서받은 만큼 용서해라. 우리가 받은 용서가 얼마나 크게 느껴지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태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받고 우리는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용서받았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이 시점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우리 이 시점에서 이미 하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하실 것입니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하셨습니다. 용서받았습니다. 우리 용서받았다고 확신하십시오. 그런데 어떻게 용서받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용서받았다. 어떤 용서도 예수님의 피값보다 더 클 수는 없다는 것이죠. 가장 큰 용서를 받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왜요? 희생으로 우리는 용서받았습니다. 작년에 그 인기 있었던 드라마들이 어떤 건지 아세요? 저는 드라마 잘 안 봐서 모르는데 신문의 통계를 보았습니다. 작년에 법정 드라마가 그렇게 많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인기가 있었대요. 저는 그 통계를 보면서 왜 법정 드라마가 인기가 있었을까? 사람들이 그렇게 법에 대해서 관심이 많을까? 여러분, 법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서가 아니라 모든 상황 속에서 시시비비를 가르는 일을 우리는 너무 많이 만나는데 어떤 게 옳은지 그른지 참 어려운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보면서 뭐라 그러나 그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보게 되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성경의 시대에도 오늘의 시대에도 용서는 어려운 주제입니다. 왜냐하면 어떤 기준이 사회적으로 분명하지가 않아요. 법적으로도 분명하게 나와 있지 않아요. 도덕도 지금 우리나라의 도덕이나 어떤 윤리가 이렇게 흔들리는 상태에서 어떻게 그 기준을 명확하게 알고 우리가 그 기준에 따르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시대에 예수를 믿는 우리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라고 하는 기준을 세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과 너무 다르기 때문에 이 기준을 따르는 것도 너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이익과 손해를 계산하지 않을 수 없죠. 그러면서도 우리는 옳은 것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용서의 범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죠. 너희를 용서한 것처럼 내가 용서했듯이 너희도 용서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고 용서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형제의 잘못을 용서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시편을 통한 매일 묵상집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아가페에서 나온 책이에요. 거기에 나온 한 예화를 나눔으로써 오늘 말씀을 끝맺겠습니다. 이거는 실화입니다. 어떤 사업가가 뉴욕 출장 중에 고등학교 2학년 아들의 사망 소식을 들었습니다. 학교 폭력으로 폭행을 당해서 죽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그는 모든 일정을 취소하고 돌아오는 비행기 안에서 복수심으로 이를 갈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리스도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기도하면서 정말 탄식할 때 심령 깊은 곳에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용서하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분은 15시간의 비행기 속에서 마음속으로 수도 없이 원수를 죽이고 살리고를 아주 계속해서 반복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학계 관계자들이 이 학부형을 보고 고개를 들지 못하고 쩔쩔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말했답니다. 괴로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아들을 데려가셨습니다. 처음엔 나도 복수하려고 다짐하고 다짐했지만 독생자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 인류를 위해서 기꺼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고 변화를 받았습니다. 라고 관계자들을 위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검사에게 아들을 죽인 피의자를 관대하게 처리해달라고 탄원서를 건넸습니다. 이 사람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용서는 잊는 차원이 아니라 지워버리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가 받은 용서가 큰 용서로 깨달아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들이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를 통해서 우리를 완전히 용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에 대해서 죄 없음을 선포해 주신 것입니다. 이미 용서받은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다 함께 502장 찬양하겠습니다.